송버드 홀더 형들 안녕하세요. 흑반입니다. 저와 같이 송버드에 물린 형들이 상당히 또 있을 거라 봅니다. 2천만원이었던 자산이 좀 회복이 됐네요, 형들. 500까지 왔다가 800까지 다시 온 것 같은데, 주로 리플 위주로 모으고 있지만 전 송버드도 상당히 좀 들어가 있습니다. 6원입니다, 형들. 저는 펌핑이 올 거라 봅니다, 형들. 불장에 펌핑이 오면 코빗에 상장되어 있던 송버드도 기회가 올 거라 보고 있고요. FTSO로 형들 계속 클레임을 하고 있습니다. 클레임을 한번 해볼 건데 꾸준하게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형들. 디센트 지갑을 활용을 해서 송버드 같이 올리기만을 기대하고 있고요. 당장에 뭐 많이 간다 이런 거보다 모아가면서 존버하니까 좀 버틸만 합니다. 156개를 수령하고 있습니다. 정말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수령을 하고 있거든요. 나는 송버드 홀더 형들이 일단 코인이 상폐되지 않으면 형들 장기적으로는 기회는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간이 길어져서 힘들 뿐이지, 우리 흑반의 존버방 오셔가지고 형들 끝까지 존버했으면 좋겠어요. 존버할 형들은 함께 이렇게 오면 저도 열심히 형들 멘탈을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GB 이렇게 제가 계속 모으고 있는데 모으다 보니까 10만 개 되었고요. 아마 가격이 오르기 위해서는 뭐 100%, 300% 정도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될 겁니다. 그래도 형들 포기하지 않고 송버드 존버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흑우방에서 송버드를 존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